네, 이제 금방 끓기 시작하죠. 이렇게 이제 졸이는 거예요. 이렇게 뚜껑을 닫아버리면은 냄새가 나니까 안 돼요.
이제
비린내 납니다. 일단 많이 끓은 다음에 이제 뚜껑을 이제, 예, 닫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좀 끓었으니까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음, 졸이고 이제 먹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졸이고 나중에
오늘은 고사리,
조기.
고사리 조기 조림이, 고사리 조기 조림이죠. 이거 어제 제가 산에서, 우리 집 산에서 이걸 꺾어 온 건데요.
아이고, 너무 많이 빠졌네. 이거 큰일 났네. 너무 많이
생고사리죠. 삶아 가지고 어, 조기 고사리 조림을 한번, 예, 옛날에 그 어머니가 해주시던 그 맛, 어, 서울에서 조카가 와가지고 지금 한번 그대로 재현을 한답니다. 이렇게 이 양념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어, 청양고춧가루, 어, 태양초 청양고춧가루에다가 조선, 조선간장, 음, 물, 참기름, 참기름, 음, 진간장, 소금, 이렇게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 양념이 배게 이렇게 주물주물 주물주물, 이게 여기다 마늘도 들어가야 되고 생강도 들어가야 되고 여러 가지 들어가야겠죠. 이게 주물주물 해야 되는, 그냥 고사리만 놓고 위에다가 조기를 놓아버리면은 양념이 배지 안해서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물주물 해가지고 이 위에다가 이제 조기를 까는 거죠. 조기가 이렇게, 음, 아주 조기도 영광, 영광굴비죠. 영광굴비. 예. 이렇게, 이렇게 까는 겁니다. 이렇게. 예. 깔아가지고, 음,
확 졸여야 돼.
음, 확 졸이면은 옛날에 이건 진짜 먹어보지 못한 거죠. 예, 지금 생고사리가 이렇게 막 나올 때니까 산에서 이제 꺾어 왔거든요. 제 집 산에서. 그래서 어, 이렇게 조기만, 갈치는 아니고요. 조기만 이렇게 해서 물을, 예, 물을 해가지고 짜, 짜박짜박 해서 옛날 맛이지, 옛날 맛.
졸여야 돼.
내가 옛날, 옛날 그 먹었던 그 맛이 그립다겠더니 조카가 서울에서 오면서 그, 음, 남자 조카입니다.
남자 조카입니다. 그래.
여자 조카 아니고요. 어, 이거를 지금 한번, 어, 형수님이 이거를 옛날에 잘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대로 여기다가 이제 졸이기만 하면 돼요. 졸여가지고, 음, 음,
간은 보시다가 맞추셔야 됩니다.
음, 음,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한 끓은 다음에 뚜껑을 닫아야 돼.
그, 비린내가 나니까 끓은 다음에, 예, 뚜껑을 닫아야 된답니다.
예. 한 오,
음, 이따가 이제 끓은 거 끓으면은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제 금방 끓기 시작하죠. 이렇게 이제 졸이는 거예요. 이렇게 뚜껑을 닫아버리면은 냄새가 나니까 안 돼요.
이제 한
비린내 납니다. 이따 많이 끓은 다음에 이제 뚜껑을 이제, 예, 닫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좀 끓었으니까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음, 졸이고 이제 먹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졸이고 나중에.
짠! 다 됐습니다. 이제 고사리, 햇고사리 조기조림, 예, 햇고사리 조기조림을, 예, 굴비조림이죠. 굴비, 영광굴비, 햇고사리 영광굴비 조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밥에다 먹어도 되고 술안주로 해도 되고 매콤하고 아 맛있게 됐습니다. 아, 옛날에 엄마표, 어, 햇고사리 조림, 조기조림, 굴비조림이죠. 음, 옛날에 시골에서 엄마들이 많이 해주셨죠. 어, 저희도 어, 큰형수님이 이거 많이 해주셨습니다. 정말로 그게 그리웠는데 오늘 조카가 와가지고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제 따온 거를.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